마지막으로 요양예방서 지역사회에서 우리 흔히 커뮤니티 케어라고 얘기하는 건강한 노인이 있고, 저기 손호덕 박사님께서 그림, 그림인데 건강한 노인이 있고 질병, 질병 있는 노인이 있고 허약한 분들이 있고 아주 허약한 노인이 있을 겁니다. 이 되게 크게 네 개로 나온다면 우리가 집중적으로 해줘야 될 거는 의사는 질병 부유한 두 번째 칸이고요. 세 번째는 보건과 복지가 함께 합심해서 고쳐야 될 부분들. 영양관리도 잘해야 되고 운동도 열심히 시켜야 되고 질병은 질병대로 치료해야 되고 낙상 예방, 치매 예방 프로그램이 적극적으로 진행돼야 되는 노세 노인, frail elderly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 사람들을 어떻게 관리하는가가 굉장히 중요하죠. 저는 그래서 지역사회 노인들한테는 이런 걸 잘 체크해가지고 질병관리가 잘 되고 있는가, 술, 담배는 안 하시나, 운동을 얼마나 하시는지, 일상생활 기능은 괜찮은가, 낙상은 안 당했나, 치매가 생기고 있나 없나, 우울증이 있나, 이런 걸 해서 만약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이런 지역사회의 질환관리, 노인운동, 영양상태, 영양, 영양관리, 뭐 사회활동관리, 인지능력 향상이라는 프로그램 만들어 놓고 그 프로그램에 계속 집어넣는 거죠. 그러면 훨씬 더 잘 예방이 될 거다라고 하는 이런 것들은 현재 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제일 끝으로 꼭 필요한 게 뭐냐면, 그래도 우리는 늙습니다. 그지요? 여러분도 아마 백 살까지는 사시겠죠? 나이 구십 세 넘어서부터는 아무리 여러분이 건강관리를 잘 해도 움직이기 힘들어요. 그럴 때는 내가 살던 지역에 살고 있는 게 제일 좋지만 포기하십시오. 가야 되는 부분이 어딜까요? 내가 아파트 같이 살고 있는데 매일 간호사가 와서 혈압도 재주고 건강 괜찮은지 살펴주고 무슨 병 생긴 건 없는지 우울증이 괜찮은가 잠은 잘 주무시나 확인해보고 하는 그런 아파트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에 사무실에 간호사와 복지사가 항상 상주해 있으면서 내가 어디 아프면 가서 상의받을 수 있고 혹시 의사가 좀 왕진해 줄 수 없을까? 그러면 의사가 쪼르륵 달려와서 왕진해주고 하는 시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중간 단계 Age Friendly Assisted Living Facility 앞으로 굉장히 많아질 거고요. 현재 없습니다. 그런 걸 빨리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게 마지막 제안입니다. 결론입니다. 향후 방향은 장기요양보험제도는 기본 이념에 철저하게 부합되게 움직여야 되는데 아직은 여전히 그렇지 못한 부분이 너무 많다. 목표가 그냥 수발해주는 정도에 그치지 자립생활에 목적이 맞지 않고요. 형평성이 많이 부족해서 아직도 많은 사람이 장기요양에 들어가지 못하고 고통받는 사람들이 많다. 대상자 중심으로 좀 돼야 되는데 제공자 중심으로 너무 제공이 되고 있다는 것. 지금 현재로 가면 돈 없어서 망할 가능성이 커서 작년부터 적자를 보고 있거든요. 새로운 재정을 올려야 되는데 이거를 어떻게 분배를 새로 해야 될지, 그래서 오늘같이 민간이 어떻게 들어와서 도와줄 수 있는지를 확인해보는 고민들이 필요할 때가 됐습니다. 인력 문제, 재정 문제, 프로그램을 다양화하는 문제들은 공적인 장기요양 서비스는 충분히 커버할 수 없다. 너무 많은 인력과 너무 많은 돈이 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를 민간과 공, 공공이 협력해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를 고민할 단계가 지금 아닌가 싶은 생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